자, 오백육십칠 번. 어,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을 움직이는 점 피큐 두 개가 있는데, 저 T분 후에 그때 각각의 위치를 엑스피, 엑스큐라고 한다. 여기 이제 여기 엑스피, 여기 엑스큐. 이때 중점을 M이라고 합니다. 이때 중점이라는 거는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잖아. 그래서 엑스피 플러스 엑스큐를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, 즉 이분의 어, 이티 세제곱 마이너스 팔티 제곱 플러스 팔티가 되고, 이로 나누면 t 세제곱 마이너스 사티 제곱 플러스 사티가 되고, 요게 중점 엑스엠이라고 할게요. 네, 가운데 점이니까 엑스엠이라 하자. 이때 운동 방향을 바꾸는 횟수라 했으니까 어, 일단 엑스피를 미분하면 P점의 속도가 나오겠죠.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십팔 티가 되고, 영이 되게 하는 t를 찾아보면, 자, 육 티로 묶으면 t 빼기 삼, 삼일 때 삼 분일 때 한번 바뀌죠. 어. 그 다음에 q를 또 엑스큐를 미분하면 이 티 플러스 팔이 되고, 영이 되게 한 t를 찾으면 마이너스 사니까 사 분 동안, 사 분 동안 묻는 거죠. 사 분 동안. 사 분 동안 묻는 건데, 얘는 마이너스 사, 뭐, 뭐, 음수는 의미 없죠. 어, 한 번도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. 그 즉, A는 한 번, B는 영 번이 될 거고, 다음 X prime M은 요거를 미분하는 거죠. 자, 미분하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사가 되고, 영이 되게 하는 t는 어, 인수분해 되나? 일, 삼, 이, 이, 마마 하면 어, t는 이랑 삼분의 이, 즉 사 분 사이에 두 번 있겠죠. 그래서 c는 이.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삼이 정답입니다.